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년 첫 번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표를 제창을 하시겠습니다. 자, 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이렇게 두 손을 딱, 이게 무슨 손이죠? 오른손, 밥 먹는 손. 밥 먹는 왼손잡이잖아. <laughs> 자, 오른손 딱 들고 여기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유초등부 크게 외치는 거예요. 준비됐어요?
네.
자, 처음에 우리 힘차게 한번 외쳐봐요. 준비 시작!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유초등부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모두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 주님 다시 오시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준비한 자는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회장님으로 수고해 주실 한아름 어린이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핑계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한 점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새해 출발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활기차고 기운 넘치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올해 우리 유초등부가 거룩한 결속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전해 더욱더 부흥하는 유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새롭게 유초등부에 들어온 동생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사랑하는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늘 협력자, 동역자를 예비시켜 주셔서 주님의 일을 순조롭게 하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성령을 갑절로 부어주시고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대로 행하는 유초등부 학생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은혜 받으실 말씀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다 찾으셔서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다 찾으셔, 없으면 옆에 있는 언니들이 이제 일 학년 친구들 보여줄 거야. 보여줘도 되고 아니면 일 학년 친구들 여기 이제 성경 말씀 나와요. 여기 큰, 크게 같이 읽으면 돼요. 로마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이백오십삼 면이에요. 어, 다 똑같아요? 자, 다 같이 합독하실 거예요. 다 같이 같이 읽을 거예요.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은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 시간 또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실 우리 전도사님 나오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첫 예배를 이렇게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외우는 고백하는 사도신경이 어떤 것인지 배우며 우리 아이들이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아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실 것들을 믿사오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제목! 제목으로 우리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신경이란. 네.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에 사도신경이란 뭐예요? 사도신경.
어, 예배를 시작할 때 다 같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네, 주원이. 어, 다 같이 드리는 기도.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네. 자, 사도신경의 역할. 첫 번째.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어요? 글씨가 좀 작은데. 시작. 사도신경은 신앙생활을 위한 지도와 같다. 지도. 우리가 어떻게, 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때 사도신경을 한 글자 한 글자 잘 보면 우리가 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잘 모를 때, 길을 모를 때 우리가 필요한 게 지도잖아요. 아, 이 길로 해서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두 번째. 넘어가라. 네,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시작. 사도신경은 믿음을 지키는 방패와 같다. 방패. 누가 어, 너 도대체 뭘 믿는 거니? 라고 물어볼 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에요. 사도신경은 우리가 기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런 걸 믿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도신경이 생기게 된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하나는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 두 번째는 여기 말 나온 것처럼 방패. 이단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씩 바꿔서 아, 이런 거 아니냐라고 할 때 정확한 신앙의 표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신앙은 이런 겁니다 라고 얘기함으로 해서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사도신경을 외워요. 자, 사도신경의 가치. 자, 첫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독교의 교리를 가장 잘 요약한 대표적인 신앙 고백이다. 네, 이거는 어떤 그냥 말이 아니라 우리, 우리 일 학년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육 학년까지 다 사도신경 한 번씩 다 외워봤잖아요. 이게 어떤 기도문이라기보단 우리의 신앙이 이런 신앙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건데 가장 오래되고 가장 대표적으로 잘 요약된 신앙 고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장 오래되고 이 땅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기독교 교회가 사용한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교회들, 대부분의 교회가 이 사도신경을 외우고 사도신경을 믿고 그 신앙에 따라 살아가는 교회예요. 자, 그리고 많은, 자, 나머지는 전사님이 할게요. 모든 신앙 고백과 교리문답의 기초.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신앙의 기초, 기초적인 것을 나누는 것이고, 그리고 남녀노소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모두 외우고 모두 쉽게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자, 그리고 구분은 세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성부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 어떻게 사셨는지, 그리고 그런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나타내게 돼요. 자, 짜잔, 키워드. 자, 여기 색깔 구분이 세 개로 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으로 되어 있죠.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두 번째 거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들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글자만 한번 쭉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 전능, 천지, 창조, 하나님, 아버지, 믿음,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 탄생, 본디오 빌라도, 십자가, 무덤, 부활, 승천, 재림, 성령, 교회, 성도, 교제, 죄 용서, 부활, 희생, 아멘. 네. 많은 단어들, 여러분이 사도신경 외우다 보면 단어들이 어렵잖아요. 어려운 단어들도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외우고 익히는 것은 이 스물네 개의 키워드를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든든히 세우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본격적으로 예수, 하나님께서 하신 일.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네. 하나님이 전능하신 것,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한 분, 하나님 한 분이심을, 그분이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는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태초에 전능하시고 천지를 만드시고 그 천지를 창조하신 것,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 믿습니다. 믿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 친구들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은 어떻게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리고 이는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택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자, 외아들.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외아들이신 것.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걸 믿는 것을 중요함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왔어요. 동정녀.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어요. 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어요? 맞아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신 거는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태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신 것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맞아요. 우리 사도신경 계속 외우잖아요. 그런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것에 그치지 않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십자가와 죽으심 그리고 다시 부활하심, 이 사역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일과 사역이에요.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부활하시고 그 땅, 땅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그리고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는 것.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재림하셔서, 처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두 번째는 심판하러. 맞아요. 심판. 죄인들을 심판하러, 그리고 의인들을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재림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신앙을 살고 있어요. 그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승천과 재림.
재림이 뭐예요?
재림, 다시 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승천은 올라가시.
그렇죠. 하늘로 올라가심을 승천이라고 해요. 네. 자, 그리고 성령님. 우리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성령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계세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바꾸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교회와, 자, 성령님이 오셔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교제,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내 동생을 사랑하고 나의 언니 오빠들을 사랑하고, 네, 그렇게 형제를 사랑하고 또 내 친구들을 사랑하고 그렇게 전하고 함께하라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한 몸, 그리스도의 몸이 됐잖아요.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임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가시고 또한 우리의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죄가 끊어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부활하여 천국으로 같이 올라갈 것을 믿고 나아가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재림, 다시 부활했어요. 부활해서 잠깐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영생, 영원히 사는 삶. 이렇게 메비우스 띠라고 하는데 영원히 사는 삶이에요. 그 삶을 누리고 소망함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을 고백하고 그것을 믿으며 그것이 기쁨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로마서 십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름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같이 읽은 말씀인데요. 여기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사람으로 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부활하셨고 승천하셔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고 그 의로 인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겠다라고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입으로 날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는 이유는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이런 예수님을 믿고 이런 성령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 어, 내가 잘 가고 있나? 내가 잘 믿고 있나라는 의심이 들 때 사도신경을 떠올려봐요. 우리 외우고 있잖아요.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전능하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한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믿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크게 읽고 우리 말씀을 읽고 같이 기도하도록 해요. 시작! 사도신경으로 올바른 신앙생활과 믿음을 지켜내자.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이 이제 사도신경을 외울 때 믿음으로, 아, 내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이런 예수님을 믿고 이런 성령님을 믿는 그런 올바른 신앙으로서 살아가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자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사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입술로 사도신경을 외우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죄를 위해 오신 예수님의 사역을, 예수님의 그 생애를 기억하며 또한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우리 안에 교제하게 하시며 서로를 사랑하게 하시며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사역을 믿고 고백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 걸음 한 걸음 잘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이 년 첫 예배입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실 것들을 믿사오며 우리의 소망 되시며 우리의 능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선생님이 매번 사도신경을 외울 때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이렇게 외웠는데 이렇게 스물네 가지의 참뜻이 있는지 선생님 오늘 처음 알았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요.
어, 그러니? 어, 선생님은 좀 많이 살았거든. 너 정말 다행인 거야. 그지? 지금부터 사도신경을 외울 때 아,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구나라는 것들을 선생님은 이제 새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사도신경을 외울 때 누가 더 빨리 외우나 누가 더 잘 외우나 그리고 이렇게 속도를 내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의미를 부여해가면서 같이 외워주시면 더 하나님의 성령님의 은혜가 가득할 것 같아요.
아멘.
자, 지금은 헌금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이 시간 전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린 예물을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예물 김지인 학생, 은서 학생, 구하진 학생, 박엘리 학생, 김주호 학생, 김주빈 학생, 권태윤 학생, 강예주 학생, 한아름 학생, 이도윤 학생, 한, 한아윤 학생, 김은찬 학생, 구현승 학생, 박주호 학생, 이강윤 학생, 권태은 학생, 강주원 학생, 김민서 학생. 십일조 예물 한아빈 학생, 신년감사예물 이강윤 학생, 이서윤 학생, 이현옥 부장집사님, 이도윤 학생, 김수정 학생, 강예주 학생, 강주원 학생 드리셨습니다. 감사예물 정분옥 전사님, 이현주 선생님 드리셨습니다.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들 사용되어질 때 하나님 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들 하나님 축복으로 이천이십이 년 큰 복을 받는 귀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함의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림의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가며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귀한 유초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세워주실 것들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